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사례관리를 맡고 있는 노규환입니다. 오늘 오 주차 첫 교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이제 그 사례관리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그 다음에 사례관리를 이론과 그 다음에 그 근거 이론들과 개념들을 함께 공부를 해왔습니다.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생각하고 있는 사례관리는 많이들 잘 아시고 경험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어떠한 역할들을, 역할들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는 클라이언트들을 예, 대상으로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쭉 공부를 해왔는데요. 일단 이제 사회복지 현장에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실 겁니다만, 이전까지는 개별 사회사업의 개인의 문제로 보고 그, 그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개별 사례, 사회관리 사업들을 해왔다라고 생각을 한, 가정한다라고 하면, 현재처럼 복잡해지고 다원해진, 다원한 욕구를 가진 클라이언트를 위해서 적당하게 그러한 부분 욕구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어떤 실천, 관리, 실천 방법으로 예, 생각되는 것이 바로 예, 사례관리다라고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례관리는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를 가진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을 위해서 <clears throat> 그 가족이 가진 문-, 욕구 문제들 아니면 욕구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한 어떤 다양한 그리고 다각적인 방법들을 실천하기 위한 실천 방법이다라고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번째로 사례관리의 구성 체계, 예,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례관리에 대한 구성 체계를 세 가지로 공부를 할 텐데요. 첫 번째, 사례관리 이용자, 두 번째, 사회자원은 어떤 게 있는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사례관리자는 어떤 역할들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례관리의 운영 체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면서 오늘 오 주차 사례관리에 대한 구성 체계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례는 사례관리 이용자, 사례관리자, 사례, 아유, 예, 사례관리 운영 체계, 예, 이렇게 공부하도록 할 거고요. 자, 사례관리의 구성 체계는 예, 첫 번째, 예, 도움이 필요한 클라이언트, 즉 사례관리의 이용자, 우리가 이야기하는 사회복지 대상자, 이게 첫 번째 사례관리에 대한 구성 체계가 될 거, 될 수 있을 겁니다. 즉 사례관리 이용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클라이언트의 문제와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지원, 자원, 즉 사회자원이 두 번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사정하고 이에 근거하여 다양한 사회자원을 찾고 연결해주는 사례관리자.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첫 번째 사례관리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사례관리 이용자, 대상자가 있으셔야 되고, 두 번째는 사회자원, 클라이언트의 문제와 욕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자원들, 예, 즉 사회 자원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가 이러한 일들을 하실 사례 관리자, 예, 즉 욕구를 사정하고 이에 맞춰서 다양한 사회, 사회 자원을 찾고 연결해 줄 수 있는 사례 관리자, 예, 이런 분들이 계셔야 되는 거고요. 네 번째 마지막으로 사례관리 실천을 지원하는 그 운영 체계가 있어야 된다. 즉 이렇게 사례관리는 시스템적으로 예, 분업이 되어서 그 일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실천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즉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례관리의 구성 체계는 첫 번째 사례관리 이용자, 즉 대상자를 말씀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그 대상자들을 이용할, 대상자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사회자원, 세 번째 클라이언트의 욕구를 사정하고 그 욕구에 맞는 자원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사례관리자, 그 다음에 이러한 실천을 하기 위한 운영체계, 이 네 가지가 예, 함께 예, 이렇게 톱니바퀴가 돌아가듯이 함께 잘 운영이 되어야 되는 구성 요소로, 구성 체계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사례관리를 구성하는 체계를 한번 도표로 보시면, 도표를 한번 정리해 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예, 사례관리 이용자, 우리가 하는 클라이언트 대상자가 되실 수 있고요. 사회자원, 관계망, 그 다음에 이런 클라이언트 욕구를 사정하고 사회자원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사례관리자, 그 다음에 이러한 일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운영체계가 함께 구성 체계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돼, 도표로 좀 보시면 사례관리 운영체계는 사례관리자와 함께 일을 하시겠죠. 그래서 사례관리자께서 운영회의도 하고 supervision도 받으실 거고, 사례관리 회의, 뭐 지역 사례관리 회의나 공동사례관리 회의나 여러 가지 회의를 운영하기 위한 운영체계 내에서 활동을 하시는 거고요. 사회 자원들을 개발하고 연결하고, 사례관리자는 지원, 사례, 사회 자원을 중개하고 연결하고 조정하고 옹호할 수 있는 역할을 통해서 사회 자원을 개발을 하고, 또 사례관리 이용자 또는 우리가 이야기한 클라이언트, 사례, 사회복지 대상자께서, 대상자를 욕구 사정하고 서비스를 계획을 해서 이 욕구와 서비스 계획에 맞도록 사회자원을 연결해주는, 예, 이 역할을 누가 하느냐? 바로 이런 사례관리자가 한다. 예, 그래서 이렇게 사례관리를 운영하는, 형성하는 체계의 네, 네 개의 요소는 사례관리 이용자, 또 그거를 연결하기 위한 사회자원, 그 다음에 이걸 조정하는 사례관리자, 또 사례관리자를 지원하는 사례관리를 운영하는 운영체계, 그 네 가지가 잘 함께 잘 맞춰 나가고 톱니바퀴처럼 잘 운영이 되어야 아주 좋은 사례관리자가, 사례관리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운영체계의 요소로서 네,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좀 잘 정리, 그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첫 번째, 사례관리 구성 체계에서의 우리가 이제 그 교재, 여러분들 교재 잠깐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교재 칠십사 페이지 맨 밑에 사례관리 이용자에 관한 표를 보시고 그 밑에 큐 앤 에이가 있는데요. 사례관리 이용자는 누구나 될 수 있다. 예, 여기 보면 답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대답을 했죠. 왜 그럴까요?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사례관리 이용자는 사회복지기관의 모든 클라이언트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사례관리 실천 방법을 통해서 예, 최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사례관리자로 선정을 해야 된다. 예, 사례관리 대상자로 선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전통적으로 사회복지의 대상자는, 통상적인 사회복지 대상자는 예, 자기 보호의 능력을 상실했거나 상당히 약화되어 있던 노인이나 장애인이나 정신장애인 아동 등, 또 여성분들, 뭐 이런 분들이셨습니다. 그래서 이들 대부분이 심한 장애나 손상으로 인해서 예, 자신이 처한 상황에서 스스로 외부 자원을 찾을 수 없거나 또 찾는다고 해도 자신의 욕구를 정확히 전달을 해서 필요한 서비스를 예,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렇지 못한 처지의 분들이 대다수의 사회 대상자라고 할 수 있었고요. 그렇지만 우리 사회, 사례관리 대상으로 정확히 사례관리 이용자가 되실 수 있는 분들은 일반 개별 사회 사업을 통해서 아니면 자기의 필요한 욕구를 일반 복지기관에서 단편적으로 예, 찾아서 정상적인 삶을, 자시, 자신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굳이 사례관리 이용, 이용 대상자로 선정이 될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 이용자는 사회복지, 그 사회복지기관의 모든 클라이언트가 이용자가 되는 게 아니라 사례관리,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사례관리의 실천 방법을 통해서 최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상자, 그런 사람, 그런 분들을 사례관리 대상자로 선정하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그 대상자라고 선정을 하는 분, 분을 누가 하느냐? 바로 사례관리가 올바른 정보와 지식을 가지고 또는 사례관리 그 대상자에 대한 사정을 통해서 꼭 필요한 서비스들을 지역사회 자원에서 찾아서 연결해 주어서 복합적이고 다면적인 어떤 사회복지, 사회복지 대상자의 욕구를 해결하고 그러한 방향을 통해서 행복한 삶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클라이언트, 그런 대상자들을 찾아야 되고 그런 대상자가 사회복지 이용 대상자로 선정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용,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구성 체계에서 다 쓰이는 단어들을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칠십육 페이지 중간에 표를 보시면 자, 정보 이용자, 예, 사회복지 관련 정보의 부족으로 인해서 당면한 문제 해결이나 욕구 충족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클라이언트들을, 네, 그 클라이언트를 네, 정보 이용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서비스 이용자, 개인과 가족의 기능 강화와 복지 수준의 향상을 위해서 기관의 단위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클라이언트, 정보 이용자와 서비스 이용자에 대한 개념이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잠재적인 사례관리 이용자, 복합적이고 만성적인 욕구와 문제를 경험하고 있어서 다양한 사회, 사회적 지원을 통한 기능 강화와 삶의 질 향상이 필요한 클라이언트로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개입의 적절한 시기와 수준을 고려하는 상태, 예비 예, 사회관리 이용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잠재적 사례관리 이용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례관리 이용자는 누구냐? 잠재적 사례관리 이용자 중에서 기관이 마련한 사례관리 운영 지침에서 이용자 선정 기준에 부합한 클라이언트로서 기능 강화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사례관리의 주요 절차 및 업무 수행 방식에 동의하고 필요한 서비스 계약을 수립한 클라이언트다 하는 겁니다. 즉, 잠재적 사례관리 이용자 중에서 선정 기준에 부합, 적합하고 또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업무 수행 방식에 동의하고 자발적인 어떤 동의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서비스 계약을 수립한 클라이언트가 바로 사례관리 이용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또 위기지원 서비스 이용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별을 하, 다섯 가지 정도로 구별을 하는데, 위기지원 서비스 이용자는 긴급한 사회적 지원이 없다면 개인과 가족의 물리적 안전이나 심리 정서적인 안전을 확보하기 어려운 클라이언트로서 단기간, 즉 삼 개월 정도로 말씀을 하는데요. 삼 개월 이내를 이야기하는데, 위기 안정화 조치 이후에 필요시 사례관리 이용자로 등록이 가능하다. 즉 단어에서 주는 의미 그대로 위기지원, 긴급가정 돌보미, 긴급 생계지원, 아니면 뭐 그 국가의 재난이나 재고가, 그 사고가 났다거나 아니면 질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긴급하게 예, 도와주지 않으면 예, 현재 정상적인 삶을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에 이런 긴급한 상황일 때에 여러 가지 절차들을, 행정 지원들을 드리게 되는데, 이런, 이러한 지원 서비스, 지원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바로 위기지원 서비스 이용자다. 또 이런 분들은 위기지원 서비스를 이용한 후에는 예, 여러 가지 그 사정이나 아니면 본인 신청에 의해서 사례관리 이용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례관리 이용자라고 하는, 하는 부분들은 위기지원 서비스 이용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잠재적인 사례관리 서-, 이용자 중에서 그 결과를 통해서 예, 사례관리 이용자가 되실 수 있는 거죠. 정보를 이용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단편적인 어떤 서-, 그 사-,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사례관리 이용자가 이용자 대상이 되는 것보다는 현재에 필요한 서비스들을 적절히 이용하고, 예, 그러한 어떤 정보를 이용하시는 게 더 좋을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사례관리 이용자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여러 가지 혼합되어 사용되는 용어, 정보 이용자, 서비스 이용자, 뭐 잠재적 사례관리 이용자, 위기지원 서비스 이용자, 이런 분, 이러한 대상들이 이렇게 조금 구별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전문가로서 이러한 부분들, 클라이언트에 대한 필요한 욕구에 따라서 아니면 필요한 서비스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예, 구분을 할 필요도 있다라는 것들을 설명을 좀 드립니다. 자, 이걸 도표로 나타내 보면 여러분들 표 사 다시 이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첫 번째 보시는 것처럼 위기지원 서비스 이용자는 클라이언트의 위기 안정화를 위한 특정 서비스를 집중적으로 받을 수 있, 있죠. 여기 그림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최상위, 예, 긴급지원 서비스들을, 위기지원 서비스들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존 서비스 이용의 적격성 평가는 서비스의 정형성, 서비스 기존에 제공되고 있는 아니면 사회복지 각 기관에서 기관의 설립 목적에 따라서 기관이 잘할 수 있는 어떤 서비스를 대표적으로 내놓게 되는데요. 그 서비스들이 정형화되어 있죠. 고정화되어 있죠. 예를 들어 상담 서비스라든가 노인 돌봄 서비스라든가 가정 돌봄 서비스라든가 가정 파견 사업을 한다라든가 요양병원의 경우에는 대상자들이 정해져 있죠. 그래서 그렇게 정형화되어 있는 서비스들은 정보 이용자나 아니면 서비스 이용자들께서 이용을 하시는 서비스들인 거죠. 사례관리 이용자나 잠재적 사례관리 이용자들은 클라이언트 욕구 평가를 하고서 그 서비스가 정형화되어 있죠. 틀에 맡겨 있지 않죠. 예, 그래서 패키지화되어 있거나, 그다음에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진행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해서 동의하고 자발적 동의가 필요하고요. 또 동의가 되면 그 동의에 따라서 기관과 아니면 사례관리자와 클라이언트 간의 정식 계약을 맺어서, 예, 사례관리를 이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구별을 구별할 수 있는 어떤 그 체계들을, 그다음에 앞으로 이용될 용어들을 잘 구별을 해서, 예, 머릿속에 잘 정리해 두시면 수업 진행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례관리 구성 체계는, 예, 일반 관리, 일반 사례관리 이용자, 집중 사례관리 이용자, 위기관리 사례관리 이용자 이렇게 구별을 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민간 사회복지 현장과 공공영역에서는 클라이언트 욕구 및 문제의 심각성 수준에 따라서 사례관리 이용자들을 이용자를 다음과 같이 분류합니다. 여러분들 교재 칠십칠 페이지 연구자 김성경 씨가 이천십칠 년에 발표한 자료인데요. 첫 번째가 일반 사례관리 이용자, 두 번째가 집중 사례관리 이용자, 세 번째가 위기 사례관리 이용자, 이렇게 세, 부, 세 부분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다 사례관리 이용자죠. 좀 시간에 설명드렸던 위기지원 서비스 이용자나 아니면 서비스 이용자, 정보 이용자가 아니라 사례관리 대상자 중에서, 예, 그 중에서 이렇게 구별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각성 수준에 따라서 사례관리 이용자를 분류하는데 일반 사례관리 이용자, 집중 사례관리 이용자, 그 다음에 위기, 예, 긴급 사례관리 이용자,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자, 교재에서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일반 사례관리 이용자들은 문제와 욕구의 심각성이 대상적으로 낮아, 예, 대상, 상대적으로 낮아서 개별 기관에서 단순한 서비스 연계를 통해 지원이 가능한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을 이야기한다. 즉, 개별 기관에서 단순한 서비스와 연계를 통해서 지원이 가능한, 예, 그런 부분들. 즉, 이러한 분들은 일반적으로 일반 사례관리자라는 의미의 뜻처럼, 예, 의미의 뜻처럼 문제와 욕구의 심각성이, 죄송합니다, 빠졌네요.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겁니다. 예, 다른 사-, 분들보다. 자, 두 번째는 집중 사례 관리자입니다. 아, 여러분들 교재를 잠깐 같이 볼까요? 여러분들 교재 칠십칠 페이지 중간에 보시면 일반 사례 관리자, 사례관리 이용자 예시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 예시를 한번 보면 예시의 첫 번째, 개입해야 하는 이용자의 욕구가 단순하고 명확한 경우. 두 번째, 단순한 서비스 연계로 이용자가 호소하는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경우. 세 번째, 이용자의 근로, 근로 의욕이 있고 또 문제에 대한 인식이 있어서 단기간 개입으로 자활이 가능한 경우, 이러한 클라이언트들은 대체의 경우 일반 사례관리 이용자로 분류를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집중 사례관리 이용자입니다. 집중 사례관리 이용자는 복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고, 복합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고, 문제와 욕구의 심각성이 높다. 심각성이, 심각성이 높아서 사례관리자의 집중적인 개입이 요구되고 다양한 자원과 서비스 연계를 통해서 통합적 개입이 필요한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을 바로 집중 사례관리 이용자로 구별을 한다, 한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칠십칠 페이지 아래쪽을 좀 잠깐 봐주시, 봐주실까요? 같이? 거기도 예시가 잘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렸을 때부터 지지체계가 미약하여 복합적인 문제를 장기간 가지고 있는 경우. 네, 두 번째, 전문기관의 장기적 개입을 통한 역량 강화 및 지지체계 마련이 필요한 경우. 세 번째, 위기 상황이 해소되더라도 연계 기관의 개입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한 경우. 네 번째, 지역사회의 인적, 물적 자원 연계로 상황이 호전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 네, 바로 이러한 분들은 네, 집중 사례 관리 이용자로 구별을 해서 네, 집중적인 네, 다양한 자원과 서비스를 연갑해, 연애, 연계해서 통합적인 개입을 필요로 하는 클라이언트로 구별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위기 개입 또는 긴급 사례관리 이용자라고 구별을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교재 칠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복합적인 문제와 욕구가 심각하고 긴급하여 일상생활의 수행에 어려움이 있고 다양한 자원의 긴급한 개입이 요구되는 클라이언트와 그 가족을 바로 우리는 위기 사례관리 이용자로 구별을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 칠십팔 페이지 위에 쪽을 보시면 예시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음, 만성적인 질환, 정신질환, 또 알코올 중독, 또 지적장애 등으로 인해서 자해, 타해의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또 위기 상황으로 기본적인 의식주 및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 또 세 번째, 긴급한 문제에 개입하기 위해서 개별 기관보다는 전문기관 혹은 다른 기관의, 기관과의 협력적 대응이 필요한 경우, 이러한 클라이언트들을 예, 우리는 위기 또는 긴급 사례관리 이용자로 구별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우리 사례관리 구성 체계, 아까 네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례관리 이용자, 그 다음에 지원 체계, 사회자원, 또 세 번째 사례관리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사례관리 지원 체계, 이렇게 네 가지로 구별이 되는데, 첫 번째, 네, 사례관리 이용자에 대한 구별을 어떻게 하는지를 지금까지 첫 시간에 함께 같이 둘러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사례관리 이용자는 일반 사례관리 이용자, 집중 사례관리 이용자, 세 번째 위기 또는 긴급 사례관리 이용자, 세 가지 분류로 구별을 해서 사례관리 이용자를 선정을 한다, 대상을 구별을 한다 라는 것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네, 두 번째 수업 녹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